뭐
그러던가요? 음, 이게 김치 냉장고에다가 식손시켰다고요? 예?
응, 응.
음, 제가 일단 먼저 먹어보고.
나는 지금 안 먹기다.
음, 그냥, 음,
니 먹고 나면은 니 없으면은 먹을 거야. 겁나.
이게 제가 먹어보니까 꼬들꼬들하긴 한데 느낌이 잘 모르겠네요. 일단 계속 먹어봐야겠네요.
<laughs> 우리 대장이 어렌지 해보니까 양아치 대장이 고대박 먼저 먹고 나거든.
음, 그냥, 그냥, 음,
그때 좀 기다렸다가 상 보고 그래갖고 우리 부르라 나보고.
음. 제가 엄청 그 반응이 빠르거든요.
<laughs> 고대박은 장이 튼튼해가지고 뭐든지 소화를 잘 시키잖아.
음, 음, 음,
나는 겁나.
겁나예?
음. 사실 나는 이래 먹으면 안 먹어.
음, 이렇게 우리 형수님이 또 이게 밥을 또 이렇게 또 많이 퍼주십니다.
좀 이따가 결국 결국 배기채기도 한다.
아, 예.
나 아까 봤어, 나 위험한 거거든.
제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게, 아, 일단 먹어보고. 음, 음, 이건 전어구이네. 야? 와, 예.
그거는 내 건데 먹지 말고 니는 해만 먹어, 해.
<laughs> 아, 먹지 말아야 될 걸 내가 지금 손을 댔네. 어저께 내가 손을 댔으니까 먹어야지.
전어구이는 전어구이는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먹지 말고 해 먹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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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.
어저께 <laughs> 숙성시킨 건데.
자, 이거 미역국하고 무슨.
야, 이 미역국이에요? 와, 이야, 임마.
합자여 미역국이라 그래.
음.
싱싱한 합자.
오늘 제가 유튜브에 그 우리 그 헬스장 민폐나 거길 내가 봤는데 조회수가 지금 몇만인 줄 압니까?
먹어봐봐라. 이거 먹어봐봐. 한 개, 한 개 더 먹어봐봐.
어? 조회, 조회수가 얼마나 나온 줄 압니까?
고대박 잘 먹네.
조회수가 사십만 지금.
입에 있는 거 이거 봐봐, 입에.
음. 자, 입에. 음. 야.
고대박이 잘 먹어서 좋다.
음. 미역국.
그 미역국에 전복도 들어갔어요.
미역국도.
전복.
와, 전복도 들어가서 전복 미역국이구만. 응?
전복 홍합 미역국.
음.
전복 왜 였어?
<laughs>
전복 구이를 해줘야지.
아, 그 두 마리 내가 얼마나 있었거든.
음.
저번에 사고.
와, 근데 이거 전어가 왜 이렇게 꿀맛이죠? 꿀전어구만. 꿀전어.
<laughs>
이게 맛은 좋은데 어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제가 계속 먹어볼게요. 음, 음, 그런 거 책임지지
니 죽으면 책임 안 진다.
근데 숙성된 게 더 거라던데.
마이소. 그래요?
그래, 이웃나라
음.
탈이 안 나다던데.
일본에서는 숙성시켜 먹잖아. 선어로 해 먹잖아.
탈이 안 난대, 숙성시킨 거는.
음. 아, 그래.
예.
이게 숙성시켜서 그런가 맛은 좋아해, 일단.
한국 사람은, 한국 사람은 있잖아. 그대로 살아 그대로 썰어 먹잖아.
음.
사실은 그게 더, 더 있잖아. 그 설사 확률 높아.
이게 쌈 안 싸 먹어도 그냥 끝내줍니다.
균이 많이 있기 때문에.
쌈 안 싸 먹어도 돼.
아니, 숙성시키면은 균이 다 죽거든.
음.
그 탈이 없어 진짜.
음.
일본 사람들 그래서 더 맛있어 사실은. 숙성, 숙성시키면은.
음. 형 포기했습니까? 기다리, 기다리다가 먹는 게 아니고.
이건 하도 잘 먹어 진짜 괜찮다. <laughs>
<laughs> 아, 그 정도 내가 빠르질 않아요. <laughs>
찌르면 나중에 먹고 나면 하나 더 붙여주세요. 주이소.
와, 완전 꿀전하구만 이거.
나는 나는 된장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해.
음.
새꼬시는 된장에.
어쨌든 막,
쥐고기 전어도 맛있, 아, 쥐고기 있잖아.
음,
그것도 맛있는데, 지치, 그, 새꼬시로.
음.
나 그거 좋아하는데.
어쨌든 제 그 와이프도 하는 소리가 고대박이 그 늘 이렇게 잘 먹어서 좋답니다. 와이프도. 우리 그 집에 가면 음식 남는 거 있잖아요. 제가 다 처리하잖아요.
아, 맛있네.
제가 자연 처리기예요.
아니, 숙성시킨 게 더 맛있네.
진짜 맛있다니까요. 음. 음,
비린내 전혀 없고.
음. 만두도, 음, 만두피. 와, 저, 저번에 우리 그때 그 블로그, 그, 그 유튜브, 응? 페이스북에다가 그 만두피 만드는 기계 어디 없습니까? 제보 달랬는데 제보 받자마자 구입한 게 저거잖아요. 고맙습니다. 알려주셔서. 아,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만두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. 이 만두 이, 그, 요, 녹색을 좀 띠네요.
근데 이게 부추가 들어가니까 약간 질기대, 피가.
어, 봐봐.
음,
그러니까 그냥 부추 안 넣는 게 낫겠더라.
전어.
음,
전어.
음. 아, 맛있게 드시네.
음.
음, 맛있게 드시네. 음. 어, 이 된장에도 같이 잘 어울립니다. 이 전어가.
전어는 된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.
그래요?
음, 새꼬시 이런 것도 이런 거. 그냥 초장 찍으면 맛없어.
죄송합니다. 저녁 시간에 저희만 맛있게 먹고 있는 것 같아서 미안해서 이 정도까지만 하고 먹, 먹방 세븐칠드런의 강샘과 고대박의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멋진 시간, 좋은 시간 보내세요.